실내에서 한 공간에 오십 명 이상의 모임은 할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웨딩홀 프로모션, 스튜디오 할인 행사까지 정보들 실시간으로 제 영상에 올릴 거니까 그런 알찬 정보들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궁금한 거 많은 실제 신부님들 자세한 건 만나서 얘기해요. 지금 웨딩홀들에서 이제 예약이 되어 있는 신랑 신부님들 방침은 웨딩홀, 결혼식을 하는 웨딩홀 있잖아요. 그 웨딩홀에 사십구 명에 뭐 다른 층에 보통 있는 피로 현장, 거기도 이제 공간이 하나가 있-, 한 스페이스가 있잖아요. 그 스페이스 안에 사십구 명. 그리고 만약에 예약을 여러 팀을 잡는 데가 아니라고 하면 다른 피로 현장이 하나 또 있다 그러면 그 피로 현장에 또 사십구 명. 뭐 이런 식으로 어, 어쨌든 한 공간에 오십 명 이상 들어가지 않는다는 정부 방침은 지키면서 그 웨딩을 진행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보통 웨딩홀 피로 현장이라는 곳이 오십 명보다 훨씬 더 많이 들어가는 공간이 많거든요. 대개 뭐 이백 명 이상 들어가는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완전 널찍이 널찍이 이렇게 뛰어서 사십구 명, 그리고 이제 한 테이블당 십구, 우리 뭐 가족 일행들 위주로 해가지고 완전 널찍이 이렇게 떨어뜨려서 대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것도 웨딩홀마다 약간씩은 차이가 있겠지만 단순히 날짜 옮기는 거에서는 위약금 발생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일 회에 한해서. 그런데 이게 날짜를 옮기는데 이 웨딩홀에 남아있는 시간과 신랑 신부님이 가능한 시간이 또 상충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어, 문제가 돼서 뭐 연기를 아예 뭐 할 수가 없다거나 취소를 해야 된다거나 하면 그때는 위약금이 발생이 돼요. 여기서도, 어, 이 어떤 항공권이나 호텔이나 뭐 이런 것처럼 이 날짜에 이 신랑 신부님이 결혼식 하는 걸로 딱 예약을 잡아놓고 다른 손님들한테는 풀지 않았던 거잖아요. 이거를 몇 달이 지난 후에 결혼식을 코앞에 앞둔 상황에서 다른 사람들이 그 날짜를 예약하러 들어올 일이 전혀 없을 텐데 그냥 취소를 해버린다고 하면 업체 측에서도 이게 어떤 수익 사업이지 자선 사업은 아니니까 어쩔 수 없이 그때는 위약금을 받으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올해 안으로 연기하실 경우 위약금이 없어요. 뭐 내년 삼월까지 연기할 때까지는 위약금이 없어요. 한 번까지는 없지만 한 번까지는 날짜 뭐 제한 없이 위약금 없어요. 뭐 두 번부터는 위약금 발생이 돼요. 뭐 이런 식으로 조금씩은 디테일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 웨딩홀이랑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다. 그리고 마스크도 많이 어, 신랑 신부도 마스크를 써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막 있어서 정말 우울한 막 드레스, 헤어, 메이크업 너무 심혈을 위해서 막 기울여서 고르고 립 컬러 어떤 거 하지, 속눈썹은 좀 더 길게 붙일까 아니면 좀 더 내추럴하게 할까, 머리 볼륨은 어떻게 하지, 진짜 하, 저 진짜 맨날 같이 고민해 드리는 게 그런 내용이거든요. 이게 코로나 같이 중차대한 사회 문제가 터지고 나니까 이게 별 문제가 아닌 것 같지만 우리한테는 별 문제잖아요, 신부님들. 저도 정말 엄청 진지하고 심각하게 맨날 아, 가르마 이쪽이 더 나을 것 같아요, 이런 거 고민해 드리는 건데, 그런데 마스크를 쓴다고 하면 너무 우울해요. 우울한 게 아니라 진짜 이게 하, 어떡하면 좋아, 이, 이, 이 심각하고 답답한 마음을, 이런 마음인데, 다행히 신랑 신부 모두가 방역을 철저히 하는 공간에서 모든 사람들이 마스크를 완전 필참하고 있는 이 와중에 신랑 신부님들은 무대 앞에 계시고 마스크 쓰지 않고 진행하는 거가 현재 가능한 상황이다. 다만 이제 그냥 일반 신랑 신부님들, 하객분들로 오시는 분들께서는 끝까지 마스크 쓰셔야 하고, 뷔페 같은 거는 고위험군에 속하기 때문에 식사 대접이 안 되는 웨딩홀이 많아요. 그래서 뭐 코스 요리, 그러니까 그냥 막 이동하지 않고 하객분은 그냥 가만히 앉아 계시면 서빙을 해드리는 코스 요리 같은 거는 그대로 진행이 되는 곳도 있고, 이것도 식사 같은 거를 한 공간에서 여러 명이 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다고 해서 안 하는 경우도 있고, 음, 뷔페는 확실히 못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웨딩홀마다 조금씩 다르고 아마 당장 내일이라도 이 식사에 대한 건 좀 다른 방침이 생길 수도 있을 텐데, 현재는 뷔페는 불가. 그 다음에 서빙을 받아서 그냥 앉은 자리에서 조용히 먹을 수 있는 뭐 식사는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요거 같은 경우도 홀마다 조금 다를 수는 있다라는 거. 그래서 식사가 불가능한 경우, 뷔페 웨딩홀인데 뷔페가 불가능한 경우에는 그 답례품으로 대체를 하고 있어서, 이 답례품은 보통 와인이라든지 뭐 홍삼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그다음에 저희 뭐 아는 웨딩홀에서는 뭐 최고급 유기농으로 짠 뭐 참기름이라든지 약간 좀 그래도 금액대 맞춰가지고 답례품이 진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또 지불보증 인원이 예를 들어 이백 명이었다, 이백오십 명이었다, 삼백 명이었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때그때마다 다르지만 코로나 때문에 날짜를 연기해야 되거나 축소해서 날짜 연기 없이 진행하실 경우에 지불보증 인원을 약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적게까지는 허용이 된다. 뭐 이런 것들이 홀마다 방침이 약간 달라요. 그래서 지불보증 인원이 약간 줄어드는 거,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뭐 오십 명으로 원래 사백 명 예약했는데 오십 명으로 맞춰드리고 이렇게는 어렵고, 답례품 같은 경우로 대체하는 경우에는 지불보증 인원을 어, 줄여드리지는 못하더라도, 그러니까 지불보증 인원을 완전 뭐 한 오십 명으로 확 낮춰드리진 못하더라도 지불보증 인원도 좀 줄여드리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맞추어진 지불보증 인원 분들에게는 답례품이 제공이 되는 이런 식으로 현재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업체가 횡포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업체들도 지금 생계가 달린 문제잖아요. 그 와중에서 최대한 어쨌든 맞춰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신랑 신부님들도 뭐 빨리빨리 업체에 좀 확인해 보시고 제가 알기로는 막 그냥 첫 번째 연기인데 막 위약금 받고 막 이렇게 횡포하고 그러는 업체는 현재는 정부에서도 다 들여다보고 있는 상황이라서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진행하는 업체는 디테일하게 어떻게 다를 수 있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고, 예식 날짜에 따라서 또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얘기 참고 삼아 들으시되 나의 업체들은 한번 더 확인해 봐야 된다 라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